네, 저희는 전기정보공학과에서 이수영 교수님 밑에서 현재 지능 로봇을 연구하고 있는 레드워프 팀의 저는 박찬호라고 합니다. 팀원으로는 김영현, 장태웅, 그리고 저까지 해서 3명이서 현재 로봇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로봇은 전방향성 로봇을 이용해서 마우스 3개를 이용해서 로봇의 이동과 그 회전을 파악하고 그것을 이용해서 로봇의 이동을 좀 더 정확하게 할 수 있도록 하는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그 마우스가 원래 상용화된 모델인데 그것을 갖다가 다른 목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저희가 변형하는 데 있어서 많이 어려운 점이 있었고, 아무래도 이 로봇을 저희가 처음을 만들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접하는 데 많이 어렵지 않았나 싶습니다.